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오늘은 네, 참 영상을 오랜만에 찍죠. 네. 네, 제가 오늘은 더욱 발전된 롤러코스터를 네, 제가 보여드린다고, 보여드린다고 제가 했죠? 네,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 네. 이게 다 성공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저도 어제 이게 다 완성돼가지고 이제 크게 만들었습니다. 제가 이번에는. 네. <clears throat> 아마 그거랑 그 세이브 파일이랑 다를 거예요. 근데 세이브 파일이 삭제되어가지고 네, 제가 차로 참 오랜만에 올려가지고 네, 죄송하고요. 네, 구독 풀어드린 푸른, 푸른 사람은 다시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아, 구독자가 일, 일곱 명이에요. 열두 명이었는데 네 명이 줄었어요. 아, 나. 네. 네, 이어지고요. 네. 아, 잠시만. 아, 다시, 다시, 여기서 다시. 네, 죄송합니다. 아, 쟤네 없으면 바로 이어질 텐데. 아, 네, 맞죠? 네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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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그렇지. 아나, 이, 이 때문에 빨리 못 올라가. 아, 나. 성공할지 모르, 안 할지 모르겠네. 성공해야지만 사는 건데. 아, 나. 대충 떨어진다 하고 딱 여기에요. 딱 떨어지면 여기거든요. 네. 네, 다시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얹고 이렇게 한 다음에 가고 가고. 제가 꽤 크게 만들었어요. 네, 여기까지 가서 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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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한번 지나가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고 네, 버립니다. 네, 수중 실격. 네. <clears throat> 네, 여기까지 오면 네, 다시 옆으로 오른쪽 왼쪽 네, 다시 위로 올라가고 네, 이제 거의 끝났네요. 네. 근데 좀 너무 직진 코스로 만들어서 그런지 좀 별로네요. 제가 생각했을 때. 이제 여기서 끝입니다. 네, 여기까지였고요. 네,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죠. 네, 여기 어디지? 내가 이 땅을 안 만들었는데? 아, 이거 뭐야. 오메. 네, 이상 사이였고요. 네, 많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봅시다. 뿅!